어, 안녕하십니까. 충청북도 지사 이시종입니다. 아, 푸드투데이 창간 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푸드투데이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아, 식품, 의약, 보건, 건강 이런 여러 가지 소식을 전하면서 어, 우리 국민의 대변지로서, 식품의 대변지로서 많은 기여를 해왔다고 생각돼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황창연 사장을 비롯한 어, 임직원 모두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푸드투데이가 더 많이 발전해서 국민의 건강을 지켜주는, 어, 길잡이가 돼주시기를 다시 한번, 어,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. 아, 올해 우리 충청북도에서는 여러 가지 좋은 행사가 많이 개최됩니다. 아, 오는 구월과 시월 두 달 동안에 걸쳐서 우리 충북에서는 전국체전과 전국장애인체전이 개최되고, 어, 제천에서 한방바이오엑스포가 개최됩니다. 그리고 오송에서, 어, 화장품 뷰티 엑스포가 개최가 됩니다. 예, 이 좋은 행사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, 어, 국민 여러분께서 많이 참가해 주셔서 우리 화장품 뷰티 산업 또 한방바이오 산업, 어, 아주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전국체전과 장애인체전이 성공리에 개최될 수 있기를 함께 성원해 주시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푸드투데이, 에, 창간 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, 아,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